자, 지금부터 줄 세탁하는 방법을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줄을 세탁해서 쓴다는 거. 근데 줄을 세탁하면 효과가 좋냐는 분들 계시는데 굉장히 좋아요. <laughs> 생각보다 굉장히 좋고요. 근데 단점이 있어요. 단점은 텐션이 살짝 헐거워지긴 해요. 원래 새 줄보다. 근데 저도 옛날에 세탁해서 쓸 때 한 2, 3년 세탁해서 잘 쓴 것 같아요. 근데 어느 순간 되니까 헐거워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악기를 오래 하다 보면 점점 손이 민감해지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민감해지기 전까지는 솔직히 못 느낄 정도로 아주 조금 헐거워져요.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는 저는 가능하면 줄 세탁은 안 하고 쓰는데, 줄 세탁할 때가 있어요. 언제냐면 이제 방금 아까 이제 줄을 갈았잖아요. 이 줄을 갈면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업으로 베이스를 치는 사람이다 보니까 줄이 완전히 멍청해질 때까지 쓰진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줄을 가는 시점은 보통 분들이 보실 때 벌써 줄 갈어? 싶을 정도, 그 정도로 아직 좀 탱탱한데 연주하기엔 좀 그렇다 싶을 땐 줄을 갈거든요. 그럼 이 줄은 고등학생들, 돈 없는 고등학생들한테는 새 줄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세탁을 해서 학생들을 줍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레슨생이 지금 와가지고 지금 찍고 있는데, 이제 이거 물어봤어요. 너 줄 간 지 얼마나 됐냐? 역시나 1년이 넘었다고 하더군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거를 세탁해서 학생을 주려고 그래요. 세탁하는 방법은 가능하면 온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줄 세탁의 원리를 알려드릴게요. 뭐냐면 와운드, 요 보시면 와운드가 있잖아요. 베이스 줄 요 와운드 사이사이에 땀 혹은 살 가루, 땀과 버무려진 이 살 가루들이 특히 막 슬라이드 같은 거 많이 하면 이제 살가루들이 막 끼는 거거든요. 허옇게 끼잖아요. 이게 오래되면 이제 녹이 슬고 부식이 되는 건데, 저는 어차피 그때까지 쓰진 않기 때문에 아직도 거의 쇠줄에 좀 가까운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세탁을 하면 해서 이제 와운드 사이에 낀 때를 빼주는 거예요. 그럼 이제 생각을 해보면 되죠. 어떻게 해서 하면 될까? 예전에 막 삶아보기도 했어요. 삶아서 쓰기도 하고 그랬는데 삶은 거나 그냥 세탁한 거나 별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나중에는 한 3번 삶으니까 줄이 시꺼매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삶진 않고요. 따뜻한 물에다가, 이제 지금은 여기 화장실에 따뜻한 물이 온수가 안 나와서 냉온수기에 온수를 받아왔습니다. 여기다가 찬물을 살짝 섞을게요.
예, 적당히. 예, 아직도 뜨거워요. 뜨거울 정도로 따뜻한데 여기다가 비누를 막 풀어요. 빨래비누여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. 어차피 빨래비누, 세탁비누나 우리 세수할 때 쓰는 비누나 어차피 기름때 빼는 원리는 똑같죠. 그렇다고 금속용 비누가 따로 있는 건 아니니까 빨래비누를 쓸 때도 있고 그냥 세수비누를 쓸 때도 있습니다. 이렇게 비누를 막 풀어서 이렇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줄을 이제 4연 베이스니까 줄이 4줄이죠. 이렇게 감아서 쳐주시는데 그냥 생각 조금만 해보면 어떻게 털면 될까요? 아무래도 와운드 사이에 낀 때를 빼는 거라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털어주는 게 때가 잘 빠지겠죠. 마치 카스테라 만들 때 그 계란 거품 치는 것처럼 이렇게 돌려가면서 골고루 때가 빠질 수 있게. 거품. 그럼 얼마나 쳐주냐? 그냥 그거는 이 정도면 됐겠다 싶을 때까지. 아, 깜빡했다. Airplane mode로 안 해놨다. 전화 오면은 다 날라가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이제 헹구면 되는데, 거품 많이 묻었죠? 어떻게 헹구면 될까요? 저는 항상 생각해봐 라고 <laughs> 애들한테 얘기를 하는데, 일단 어느 정도 거품 빼고, 한 번 헹구진 않아요. 몇 번 헹굴 거예요. 이렇게 거품 빼고 이렇게 해도 그냥 된 것 같지 않나요? 근데 저는 한 번 더 쳐줘요. 아까처럼 똑같이. 왜냐면 이번에는 와운드 사이에 낀 거품을 빼주는 거죠. 와운드 사이에 낀 비누를 빼주는 거죠. 한 번 헹구고, 두 번 헹구고, 이런 식으로 설거지 하듯이 세 번 헹구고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세탁은 끝나고요.
자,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서 줄 풀어서 뭐 수건으로 닦을 수 있으면 닦아도 좋겠지만 그냥 물 털어내고 말려가지고 달면 돼요. 자, 줄 세탁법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.